안녕하십니까, 이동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첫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찍으려고 이제 만들며 준비하면서 어떤 영상을 만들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요즘 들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side image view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 이 소나를 그 선저 밑에다가 집어넣는 것을 제가 이제 많이 보게 됐어요. 근데 선저 밑으로 집어넣을 때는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side image view 그 그림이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보트로 치면은 여기가 선미고 저 앞에가 선저고, 보트가 앞에 진행 방향으로 갈 때 오른쪽으로 이제 이 트럭이 나오고 왼쪽으로는 이제 이제 카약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걸 방향을 바꿔놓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사용자가, 낚시 angler가, 보팅인이 그 보팅인이 레코딩을 뜨거나 아니면 사이드 이미지를 보거나 아니면 그 사이드 이미지를 통해서 내가 어초나 아니면 똥침이라든지 structure를 찾아 낚시를 하려고 했을 때 얘가 거꾸로 되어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얘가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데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에서 낚시를 해요. 근데 사실은 없어요. 그게 어떤 현상이냐면은 이게 이제 그 사이드 이미지 그 소나입니다. 이게 헬릭스 텐 지포엔 그 소나인데요. 굉장히 이렇게 길죠. 이렇게 얘가 선저 들어갈 때는 여기서 한번 비춰주세요. 요렇게 이제 설치하는 겁니다. 요렇게 요 방향으로 이제 설치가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얘를 이제 집어넣죠. 집어넣고 또는 이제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튜닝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방향으로 집어넣을 때는 이게 제대로 된 방향이니까 상관은 없어요. 그냥 좌우를 그대로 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튜닝을 할 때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방향성의 좌우가 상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뀌는 거죠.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가면은 배가 이제 이런 식으로 가면은 우측으로 트럭이 있고 좌측으로 이제 카약이 있으니까 제대로 이제 내가 우측에 트럭을 보고 이쪽에 structure라든지 어초라든지 이걸 보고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요렇게 만약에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트럭이 이쪽으로 가버리기 때문에 실제는 여기에 있는데 내가 저쪽에서 낚시를 하게 돼요. 그래서 보면은 인공어초가 안 닿는 거죠. 아무것도 없죠. 실제는 여기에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어탐을 그 어탐 안에서 그 소나 탭에 들어가시면 이것을 바꿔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것을 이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에 내 소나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들어갔으면은 그냥 제대로 그냥 쓰시면 되는 거고, 나온 그냥 그, 그 저거 뭐죠? 나온 세팅된 그 값대로 쓰시면 되고, 만약에 요렇게 들어가면은 세팅된 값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다시 제가 어군탐지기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군탐지기 화면으로 넘어갑시다.
자, 요거는 쌍쌍바님 어군 탐지기로 그 헬릭스 텐 지 포 엔이고요. 요거는 제 것 헬릭스 텐 지 원 모델입니다. 저는 이제 영어 버전으로 사용하고 있고, 이제 쌍쌍바님은 이제 한글 버전이죠. 여기에서 보면은 아까 그 방향을 바꾸는 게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쓰면은 메인 메뉴, 메뉴를 두 번을 누르면은 메인 메뉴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소나 탭으로 들어갑니다. 소나 탭으로 들어가시면은 쭉 밑으로 내리면은 에스아이 방위라고 있어요. 이 에스아이 방위가 일반이 있고, 여기를 한번 보시면 후진이 있죠. 일반의 경우에는 그 소나가 정상적으로 작동했을 때는 일반 모드로 쓰는 것이고, 만약에 우리가 아까 이제 소나를 거꾸로 놓았을 때는 이 후진 R로 놓으셔야 됩니다. 한글 버전에서는 이렇게 하고, 영어 버전에서는 똑같은 이 소나 탭에 들어가시면은 에스아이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노멀이 있고 보시면은 이제 리버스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를 거꾸로, 소나를 거꾸로 집어넣을 때는 반드시 이 리버스로, 리버스인가요? 뭐 어쨌든 이거로, 이 기능으로 집어넣으면은 됩니다. 그래서 영문 버전에서는 이런 식으로 바꾸시고, 한글 버전에서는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꾸시고 사용하시면은 탐을 정확하게 사이드 이미지를 보기 위해서 집어넣은 소나의 방향을, 방향을 바꿔주어 가지고 제대로 사이드 이미지를 좌우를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소-, 사이드 이미지를 내가 잘 보고 싶어 가지고 소나를 배의 허에다가 밑으로 집어넣는 그런 행위를 했을 때에 그것을 내 의도와 목적에 맞게끔 나오게, 그림이 나오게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그때는 이러한 기능들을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엉뚱하게 오른쪽에 있는 것이 왼쪽에 보여 가지고 거기서 낚시를 하는데 전혀 안 나오는 그런 우로, 그러면서 어탐기가 뭐 잘못됐다, 고장났다, 아 이게 뭐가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러한 이제 우리가 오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런 기능들은 내가 이해하고 세팅 값을 잘 해놓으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요 기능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렸고요. 앞으로 저도 이제 엔진 오일도 좀 바꾸고, 그 기어 오일도 좀 바꾸고, 그래서 이제 필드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올해 이천, 저거 뭐죠? 저 지난 겨울은 이제 휴식년제로 정말 너무 열심히 달려온 탓에 많이 힘들고 해가지고 휴식년으로 정해가지고 푹 쉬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여기 이제 버즘도 이제 좀 이렇게 저 뭐야 <laughs> 시술도 좀 했고 영상도 좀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좀 더 이쁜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철의 데이터 피싱은 앞으로도 계속 함께 달려갑니다.